안녕. 여기는 산토리니. 여기 숲, 여기 화산섬이고 이제 산토리니 같죠. 여기 보이는 이제 사원 옆에서 저번에 찍었었고, 이번에 건너와서, 거리를 건너와서 볼 수 있어요. 저 밑에 이제 여기서 어떻게 말해야 되지? 맞아, 케이블이 여기 있으니까 케이블 따라 밑에 내려가서 한 여기인가? 여기쯤에 이제 당나귀 아까 인터넷 봤고, 당나귀가 이게 산토리니가 와인으로 유명한데, 사실 근데 와서 알았지만 <laughs> 유명한데, 그때 포도 이동 수단이 당나귀였대요. 근데 지금은 이제 차가 있으니까 당나귀 사실 필요 없죠. 그리고 이제 뭐 농사일할 때도 소 대신에 당나귀 썼다고도 하더라고요. 근데 그 당나귀를 이제 관광 상품으로 활용해서 이제 이 계단을 오르내릴 때 당나귀가 왔다 갔다 해서 길에 당나귀 똥냄새가 엄청 많이 나요. 지금도 많이 나는 것 같고. 그래서 케이블카를 이제 운영하고 있다는데 뭐 일단은 안 내려갔기 때문에 처음에는 누가 내려가라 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봤을 땐 딱히 뭐 굳이 내려가야 되나 싶긴 해요. 사실 바닷속이 좀 이쁠 것 같긴 해요. 이게 여기가 유명하다 하더라고요. 근데 뭐 오늘은 이제 떠날 날이라서 뭐 호텔에서 샤워도 못하니까 그냥 패스하고 이제 박물관 가려고요. 선사 박물관 갔는데 좀 신기하긴 하더라. 되게 거의 한 4,000년까지? 4,000년 된 그 그릇도 있고 좀 신기하긴 하더라고요. 자, 그럼 안녕.